서울 지하철 유실물센터에서 나온 낡은 동전 하나, 처음엔 그냥 오래된 10원짜리로 보였지만 그 정체가 밝혀진 순간 모두가 말을 잃었습니다. 1970년이라고 적힌 이 동전, 전문가들이 들여다보자 깜짝 놀랐습니다. 숫자 각인 테두리 무늬, 금속 색상까지 일반 동전과 확실히 달랐거든요. 알고 보니 이 동전은 제조 과정에서 오타가 난 에러코인, 즉 오류 주화였던 겁니다. 심지어 당시 단 10개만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진 초희귀 주화였죠. 이 동전은 유실물 보관 기한이 지나자 경매에 붙여졌고 시작가는 단 10만 원이었지만 해외 수집가들까지 몰리면서 입찰가는 순식간에 수천만 원대로 폭등했습니다. 결국 낙찰가는 무려 3천만 원. 딱 한 개의 낡은 동전이 만든 놀라운 결과였습니다. 이런 오류 주화는 정부에서도 회수하던 시절이 있었고 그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건 극히 일부, 그중 하나가 서울 지하철 유실물센터에서 우연히 발견된 것이죠. 놀라운 건 이 동전의 원주인은 아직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. 유실물법상 일정 기간이 지나면 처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동전은 법적으로 경매에 넘어갔고 결국 한 수집가의 손에 들어갔습니다. 혹시 여러분 주머니나 서랍 속에도 이런 전설의 동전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. 모양이 이상하다면 절대 버리지 마세요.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은 이런 동전 본 적 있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당신의 이야기로 다음 영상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